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은 한국에서 이제 제가 저번에 씨비티를 즐겼었던 게임인데 오늘 오픈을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바로 에테리아 리스타트입니다. 자, 이게 겉으로 보면 이게 단순한 서브컬처 게임 같지만 이게 턴제 전략 알피지고요. 실시간 피브이피에 다양한 전투 전략이 들어가는 게임입니다. 전략적이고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고요. 그 유명한 게임들 있잖아요. 에픽세븐 서머너즈 워와 유사한 장르입니다. 정말 다양한 피브이 챌린지와 이제 실시간 PVP arena가 준비되어 있는 게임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많은 게임들을 하면서 턴제 PVP 이런 거에 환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에 오픈날 바로 에테리아 리스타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점이 스토리를 플레이하면서 엄청 쾌적한 플레이랑 최적화가 잘 돼 있고, 그리고 이제 기믹, 타게임 같은 데 보면 되게 스토리 연출이 한정돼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조작하는 것도 되게 한정이 돼 있고, 근데 요 게임은 기믹으로 엄청 다양한 연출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이따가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막 날라다니고 창 깨고 오픈 월드 같은 연출이 가능합니다. 저희 바로 게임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토리 같은 경우는 씨비티에서 봤으니까 좀 빨리 넘길게요. 링크! 링크 스타트! <laughs> 여러분이 보셨다시피 이런 턴제 전략 알피지입니다. 와, 근데 이 씨비티 때 맛봤던 이 전략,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쾌적한 플레이 최적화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나 이거 너무 좋아. 치명타율 증가시키고 버프 받고 재행동으로 단일 데미지 넣어주면서 또 이런 게 또 턴제 전략 알피지의 묘미죠. 그리고 내가 아까 말했던 요 오픈 월드 같은 기믹 활용한 연출. 빠! 빠! 치명타 걸고 반각 걸고, 요런 턴제 전략 같은 경우는 스킬이랑 이런 분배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요런 순서들 버프를 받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턴을 굴려야지 상대한테 뭘 먹일 수 있고, 그런 설계가 되게 중요합니다. 솔직히 이런 싱글 게임들은 사람들이랑 커뮤니티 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그게 좀 불편했는데 굉장히 좋죠. 자체적으로 이제 커뮤니티를 권장을 하니까. 우리 가차도 좀 볼게요. 일단은 여기는 기본적으로 요, 요거가 하나가 백크리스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수급도 잘 되고 현금 가치로 타, 타 게임보다 좀 저렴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중요한 게 기본 확률도 보통 게임보다 높은데 여기 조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느꼈던 거랑 다른 점이 있죠? 다른 점이 있어요. 다른 점 뭔지 찾아봐. 자, 뭔지 좀 찾아보면 이 게임은 픽돌이 없습니다. 애니머스 일 퍼센트 한정 애니머스가 그중 백 퍼센트를 차지. 자, 이렇게 나와 있죠. 픽돌이 없어. 대, 대.
그 요즘 게임들이 전부 지금 가챠 완화를 하면서 나오고 있거든요. 추가로 여기는 천장이 팔십 뽑에 또 전무가 따로 없어. 그래서 전무 뽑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온전히 이 캐릭터 풀로만 이제 가챠로 갖춰지면 돼서 이게 정말 돈을 벌 생각이 있는 건지. <laughs> 그리고 여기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 선택 가챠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원하는 또 선택 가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번에도 뽑았듯이 요거는 어차피 요 선택 가챠는 나중에 하는 게 좋아. 물론 지금 메인 좋은 캐릭터를 가져가는 것도 좋겠지만 위에 있는 한정을 먼저 가져간 다음에 나머지 좀 조합에서 밀리는 부분을 선택 가챠에서 가져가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난 일단 프레야부터 뽑을 거야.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파민 맛 좀 보자고. 자, 가자! 일 퍼센트! 제발! 노란색! 나 요즘 가챠 운이 없단 말이야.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한 번만! 아, 나 요즘 가챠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 하나 나왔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열네 척의 가챠권이 남아있다고. 슛! 노란색! 아, 애들이 노란색을 잘 모르는 걸까? 아씨. 아, 들어가 들어가. 제발. 아니 씨비티 때는 떴는데 한 번만. <laughs> 아, 네. 정신 나갈 것 같아. 한 번만. 나 한 번만 살려줘. 씨비티 땐 떴잖아. 할 수 있잖아. 자, 사십, 사십오. 제발. 일 퍼센트 확률 뜰만해. 뜰만해. 제발. 아씨, 아니 이게 이거 아니 들어가는 게 너무 킹받아. 와, 근데 이거 계속 하나만 뜨는 거 실화냐? 아니, 열받네 진짜. 근데 너 지금 게임 할 때야? 지금 어 주, 주인님의 통장이 털리고 있는데 이거 게임을 할 때입니까? 이 선택 가능은 뭐야? 어, 뭐야? 아니 스킨을 무료로 줘? 진짜예요? 에테리아 돈 벌 생각이 있는 거야? <laughs> 와, 뭐야? 우와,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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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야지. 우와, 대박. 진짜예요 이거? 이것도 뭐야? 어, redeem code도 있네? Redeem code 입력하자. 고객센터 이용 약관 어딨어? Redeem code 어딨어? 자, 뭐가 들었나 볼까요? 따! 십 연차 갓게! <laughs> 자, 바로 뛰어! <laughs> 뒤도 돌아보지 마! 오십 연차 슈! <laughs> 가자. 도파민 충전 한 번만. 노란색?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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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어, 별 터지겠어. 와! <laughs> 이십팔 개. 육십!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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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안 돼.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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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자, 칠십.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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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누가? <laughs> 아니 근데 왜 안 나오지? 아 이거 이상한데? 자, 팔십, 팔십 확천이죠. 그러면 우리 픽돌이 없으니까 바로 천장 노란색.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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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효! <laughs> 야, 그냥 오픈했는데 입에다가 그냥 에스에스알 꽂아주는 게임이 있다? 말이 안 됩니다. 와, 근데 나 지금 게임 시작한 지 몇, 몇 분 안 됐거든? 근데 요 스타트 재화로 바로 그냥 캐릭터 먹고 시작하네. 진짜요? 자, 와, 이 컷신을 보고 참아? 진짜 공짜거든요, 공짜? 와, 근데 이거는 진짜 몇 번이나 봐도 멋있다. 와, 데미지 봐봐. 어우, 속 시원해. 일단 에테리아 같은 경우는 좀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냐면, 애니머스 여기 요쪽이 캐릭터고 이렇게 레벨을 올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좀 전체적으로 피브이 컨텐츠도 마, 많이 준비를 했어. 이제 피브이 챌린지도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봤던 요 도전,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그 뒤에 따라다니는 쉘 있잖아요. 쉘을 파밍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근데 요 펫마다 효과랑 스킬이 다 달라. 그래서 굉장히 많은 조합과 전략을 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그림자 추격은 쉘, 쉘 파밍하는 곳. 그리고 이제 meltdown 금지 구역은 여기는 장비 파밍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장비도 여러 옵션들이 있고 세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또 굉장히 많은 전략과 조합을 짜볼 수 있겠죠. 여기는 이제 모듈 파밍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지금 안 열린 곳이 비화조사랑 이제 전초기지 등등 이제 많은 피브이 컨텐츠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잠재력 특성 강화로 얻을 수 있는 파밍 던전입니다. 그래서 여기 잠재력 요거 올릴 수 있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또 여기도 수많은 전략과 조합을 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딜러를 뽑고 싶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로사가 좋다고 하네. 딜러를 뽑고 싶은데 아 뭔가 느낌부터 다르네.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스킵 눌렀나? 긴장감 하나도 없네. <laughs> 완료 뭐지 이거? 어 뭐야? 와 대박! 이거 내가 다른 거 하고 있어도 게임이 돌아가나 보네? 와 뭐야? 아니 이런, 아니 게임이 돌아가고 있어 이거. 그럼 내가 여기서 도파민을 맛보러 가도 되고 캐릭터를 어 이렇게 세팅해도 되고. 와 이거 진짜 신박한데? 와 대박이다 이거. 와 이런 편의성? 나는 세상에서 처음 봐. 이게 또 피브이피가 또 메인 주력으로 밀고 있는 컨텐츠거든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에테리아 월드어밋이라고 실시간 아레나로 e스포츠 대회를 열겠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게임의 대회 플레이어들한테 동기부여도 해주고 성취감도 있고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거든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피브이피 하는 거를 대회로 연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 그래도 최근에 다른 게임 대회 해설을 했었거든요.
이걸 보면서도 굉장히 그런 긴장감이나 뿌듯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또 기회가 되면 꼭 참여를 <laughs> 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턴제 게임을 실시간으로 이제 서로서로 이제 턴제 게임을 하는 거예요. 이게 대회로 있습니다. 대회로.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관심 가졌으면 좋겠는 부분입니다. 한국 서버거든요. 이게 오늘 오픈했습니다. 스타트 런 하실 분들은 무조건 바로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게임 플레이 보셨다시피 지금 과금을 하지 않아도 거의 백 뽑 이상 게임을 플레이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픽둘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 오픈 다음날 이십육 일 같은 경우는 선택권을 또 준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 혜자로운 게임 하시는 걸 매우 매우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돈 하나도 안 들어갔네요. 개추. 자, 여기까지 저는 김고심이었고요. 게임은 에테리아 리스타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